한국 고대 명상 멍때림, 일명 무기공. 수행자는 자의 의식을 경계해야 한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응당 머무름 없이 내는 마음이 의식의 경계령 일호다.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더 이상 확대하지 않는 마음, 머무르지 않는 마음이다. 경험적인 나는 내가 중심이 되어 나의 집착과 법집을 만들 뿐이다. 법집이란 불교 수행이 장애가 되는 그릇된 집착 중 하나로 가르침에 얽매이고 집착하는 경우다. 나라는 의식이 만드는 주관적인 아상은 객관성이 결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틀릴 수도 있다. 어찌 보면 나의 주관은 객관과는 정반대의 현상일지도 모른다. 더구나 선에서는 주관과 객관을 초월한 무심을 목표점으로 하는 탓에 어디까지가 주관이고 객관임을 쉽게 알 수가 없다. 이처럼 의식을 제거하는 작업이 사실상 너무나 어렵고 미묘한 것이어서 초심자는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앞서가는 선지식의 도움을 구하거나 혹은 불전의 말씀을 새기면서 출가를 감행하는 것이다. 무심이 어려운 것은 떠오르는 생각을 지우는 것도 힘들지만 막상 의식을 쉬게 하면 고요 속에서 만나는 적적을 공으로 착각하는 우를 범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러면 자칫 자가당착에 빠져 불전에 있는 모든 수행법이 방편이요 뗏목이라며 무시하고 무조건 공을 주장하게 된다. 진리가 공하다 하여 아무 일도 행하지 않음을 공이라 주장한다. 아쾌공, 단멸공, 무기공은 그 병폐가 너무 심각하다. 더욱이 공이라는 궤변을 깨달음의 변제로 미화하며 공이 최고인 줄 알고 공에 집착해서 죄와 복이 둘이 아니라고 계율을 우습게 하는 나쁜 지혜로 둘러싸인 아쾌공이 있다. 아쾌공은 공이 최고인 줄 알고 공에 집착해서 좋은 지혜가 아닌 나쁜 지혜를 가지고 취하는 공이다. 또 단멸공은 아무 생각이 없어서 그냥 맹탕인 무의 상태다. 그리고 무기공은 혼침무기에 빠져 멍한 상태의 치매와 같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멍청한 공이다. 불가에서는 사법의 수련법도 경계하지만 그보다 더 중한 경계령이 무기공이다. 흔히 좌선을 최고의 가치로 알고 고요 속에 빠져 평생을 허비하는 무기공의 황당함은 벽돌을 갈아 거울을 만들겠다는 황벽조사의 가르침도 무색해진다. 무기공, 즉 돌이나 나무와 같은 무정물의 공에 빠지지 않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화두의 의중도 아니요 위빠사나의 긴긴밀밀한 관법도 아니다.
도는 성성적적이라 했다. 성성적적이란 밝음이 가득한 조용한 현상이다. 성성만 있어도 안 되고 적적만 있어도 안 된다. 긴장이 과한 성성도 아니요. 그렇다고 고요와 이완만이 전부인 적적도 아니다. 신에게 구하고 의지하며 숭배하는 지향성 암시가 성성이라면 무기공은 적적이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이때 필요한 것이 숫자와 호흡을 관하는 수식관 호흡이다. 수식관은 처음에는 의식이 관여하지만 종국에는 숫자조차도 놓는 무심이 목표가 된다. 수식관 호흡은 일어나는 생각을 억지로 지우는 것이 아니라 부채가 바람을 일으키듯 그것을 따라가는 행위다. 하나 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하나 하면서 숨을 내뱉는다. 둘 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둘 하면서 숨을 내뱉는다. 셋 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셋 하면서 숨을 내뱉는다. 숫자를 세다가 잊어버리면 다시 하나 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하나 하면서 숨을 내뱉는다. 절대 진리에 도달하는 지혜는 비어있으면서도 비어있지 않은 것으로 아무것도 없는 무한은 전혀 다른 공이다. 공은 묘한 작용의 다른 말이다. 달마어록은 말하고 있다. 내가 만약에 마음의 본체를 알고자 한다면 다만 일체의 선악을 모두 생각하지 아니해야 한다. 그러면 저절로 청정한 마음의 본체에 들어가 지극히 그윽하면 묘한 작용이 황하강의 모래수처럼 많을 것이다. 남방불교의 위파사나는 의식의 집중을 강요하여 긴장의 늪으로 몰아가서 성성을 만들고, 간화선의 화두는 의식의 지속적 긴장의 매너리즘에 빠져 무기공의 적적으로 변하여 그 폐해가 크지 않을 수 없다. 의식의 긴장이 성성을 만들고 의식의 죽음이 적적을 부른다. 도는 성성적적이다. 성성만 있어도 안 되고 적적만 있어도 아니 된다. 성성적적은 고요 속에 나타나는 묘한 작용의 이름이다. 다시 말해 수식관 호흡만이 무기공을 타파하고 달마조사께서 언급한 묘한 작용을 만들어낸다. 수식관을 통한 집중은 생각이 피어나는 근원의 현장을 바로 직시하면서 삼매초입으로 줄다름친다. 내가 없음이 정신통일이다. 하지만 생각은 잠시도 쉬지 않고 여름날 뭉게구름처럼 피어난다. 그러면 다시 숫자를 다잡고 생각의 너울에서 빠져나오는 연습을 반복한다. 함이 없는 함, 무위는 대자연과 하나가 됨으로써 치료의 기능을, 퇴마의 능력을, 창조의 법력을 갖춘 맑음으로 거듭난다.